오늘은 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. 제가 대학에서 재활치료라는 학문을 전공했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, 즉 중풍을 경험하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풍에 걸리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가 후유증입니다. 후유증이 그냥 뭐 몇 달 가는 게 아니잖아요. 몇 년 가는 것도 아니고 뭐 평생 가기 때문에 삶의 질을 너무나 떨어뜨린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질병보다도 이 뇌혈관 질환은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. 여러분, 뇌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일까요? 가장 큰 원인은 노화입니다. 문제는 노화를 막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원인이 노화가 가장 크다 하더라도 이거는 뭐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다음 원인은 또 뭘까요? 흡연, 음주, 그리고 불규칙한 식생활, 뭐 잘못된 식생활, 뭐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겠죠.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막을 수가 있잖아요. 없앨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도가 큰 파도라 하더라도 어, 파도가 그냥 하나가 이렇게 왔을 때는 그렇게 큰 충격을 주지 않습니다. 그런데 파도가 두 개가 중첩이 된다면 아주 큰 어, 충격을 주고 어, 갑니다. 자, 뇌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인데요. 뇌혈관 질환의 가장 큰 원인이 노화라고 그랬죠. 이게 큰 파도 하나라고 생각을 하십시오. 그러면 다른 파도는 음주, 흡연 뭐 이런 것들인데 이 파도가 노화하고 겹쳐버린다면, 중첩이 된다면 아주 큰 충격을 주고 그게 이제 중풍으로 우리한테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짐작하셨겠지만 뇌혈관 질환을 우리가 완벽하게 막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, 예방 차원에서 여러분 파도 하나를 없애야 됩니다. 자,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? 노화를 우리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노화라는 파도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 흡연이나 음주, 그리고 불규칙한 식생활, 뭐 아니면 잘못된 식생활, 짜고 맵고 뭐 이런 음식을 먹는 그런 행위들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좀 줄여야 됩니다. 이 파도를 없애야 된다는 얘기죠. 중첩이 되게 만들면은 안 된다는 거죠. 자, 이제 약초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약초를 사용하는 것도 그 이유도 그 목적도 이 파도를 상쇄시키는 목적입니다. 파도를 약하게 만들어야 돼요. 노화라는 큰 파도와 그리고 어 다른 원인들이 될 수 있는 그런 파도를 겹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.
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뇌혈관 질환에 이제 또 다른 파도를 없앨 수 있는 좋은 약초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두 가지 약초인데요. 첫 번째는 산사라는 약초입니다. 그리고 구기자라는 약초인데요. 이 두 가지 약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약초 중에 하나고 여러분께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을 텐데 함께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. 어, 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어, 동맥경화증, 사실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되면서 혈관이 좀 딱딱해지죠. 동맥경화증 때문에. 이 딱딱해진 혈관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참 좋겠죠. 근데 사실 우리가 생각만큼 그렇게 되면은 좋은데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런데 지금 소개하는 산사와 구기자는 완벽하진 않지만 어, 딱딱해진 음, 혈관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드시기만 한다면 분명히 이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, 그러니까 파도 하나를 상쇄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자, 어떻게 복용하시면 좋을까요? 산사나 구기자는 크게 부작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산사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이십 그램 내지 사십 그램 사이에서 드시면 되고요. 구기자는 이보다 좀 더 많이 드셔도 됩니다. 뭐 이십 그램, 삼십 그램, 사십 그램 또는 오십 그램, 육십 그램 정도 드셔도 됩니다. 이 두 가지 약초를 이제 혼합을 해서 이제 물에 달여서 복용하시는 건데, 이제 물의 양은 여러분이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물에 달인다는 거는 산사와 구기자에 있는 성분들, 그러니까 이 성분들을 추출하기 위한 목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이 좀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리터 이 정도 이상 들어가면 좋긴 한데, 내가 평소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사람이다 하면은 이 리터까지 넣으시면 안 되겠죠. 한 일 리터 정도 넣으셔가지고 뭐 한, 한두 시간 정도 달이시면 한 오백 씨씨가 된다는 가정하에 그 오백 씨씨를 하루에 뭐 몇 차례씩 나눠 드시면 된다는 거죠. 반면에 내가 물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다 한다면 뭐 이 리터 이상 넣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그냥 뭐 벌컥벌컥 마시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물을 많이 드시라는 뜻입니다. 자, 산사와 구기자는 공통적으로 고지혈증, 고혈압 또는 당뇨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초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고지혈증, 고혈압, 당뇨는 그 자체만으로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이 질병 자체가 뇌혈관 질환을, 어, 뇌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는 거죠. 그래서 산사 구기자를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. 산사 구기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달여서 복용하셔도 되지만, 뭐 제가 우리 약초 그 요리사께서 그 소개한 적이 있는데 뭐 잼을 만들어도 되고요. 산사도 하나만으로도 잼 만들어도 맛있거든요. 구기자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어, 잼이나 음료나 등등 뭐 밥에 넣어도 됩니다. 구기자 같은 경우는 밥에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. 떡을 할 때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. 그래서 여러분 곁에 두시고 어, 어떤 방식으로든지 내 몸에 계속 그 섭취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뇌혈관 질환 예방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뇌혈관 질환이 우리나라 그 사망 원인의 네 번째 정도에 랭크됐다고 하네요. 예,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, 이 질병을 겪게 된다는 뜻인데, 어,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뇌혈관 질환은 일단은 발병하는 순간 삶의 질이 뚝 떨어집니다. 그래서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 소개한 약초가 예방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어, 저는 어, 여러분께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약초방송을 항상 시청하시면 어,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구독을 해 놓으시고 뭐 좋아요, 좋아요도 하시고, 구독 좋아요 하면은 뭐 다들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, 다 여러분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를 강조하는 거니까 뭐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약초 어, 소개하기 위해서 좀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.